당신 안에 거인이 있다. 깨우기를 원하는가? 육십육 일을 견디는 당신의 의지력은 기적을 부른다. 육십육 일만 투자하라. 상전벽해와 괄목상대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안녕하세요. 백억종입니다. 영국 런던 대학의 연구팀은 특별한 발표를 했습니다. 육십육 일만 꾸준히 행동하면 원하는 행동이 습관으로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구십육 명을 모집하고 총 십이 주간 습관 형성 프로젝트를 시작했는데 이들이 원했던 습관은 좋은 음식 먹기, 운동하기, 글쓰기 등이었습니다. 십이 주간 관찰한 결과 목표가 습관이 되는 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육십육 일이었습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육십육 일만 반복하면 의식하지 않아도 저절로 행동하게 된다는 거죠. 이는 뇌과학으로도 설명할 수 있는데요. 우리 뇌의 바깥쪽은 이성적 사고를 하는 반면 뇌의 중간부인 변연계는 동물적 사고를 합니다. 이 동물적 뇌는 재미없고 지겨운 건 딱 질색인데 계획을 세우고 사 일을 버티지 못하고 포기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동물적 사고를 담당하는 변연계의 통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작심삼일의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죠. 우리는 동물형 뇌가 부담을 느껴 미리 포기하지 않도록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데 뇌가 부담을 느끼지 않을 정도로 육십육 일 동안 목표를 쪼개어 실천해 나가는 게 그 열쇠입니다. 육십육 일의 습관혁명에 따르면 육십육 일 이후엔 관성의 힘이 작동되어 그 다음부턴 그야말로 저절로 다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마치 이륙한 비행기가 목적지를 향해 날아가는 상태와 유사한데 비행기는 한번 뜨기만 하면 비행 항로를 벗어나지 않고 목표를 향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첫 한 번을 띄우기, 이 단계가 가장 중요한 거죠. 육십육 일만 지나면 관성으로 꿈이 이루어지는 이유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임계점에 도달했기 때문에 그 후엔 최소의 에너지와 노력만이 필요합니다. 물은 구십구 도가 아닌 백 도에서 끓는데 육십육 일이 물이 끓는 온도인 백 도와 같은 거죠. 성공한 자가 또 다른 성공을 만들고 부자가 더 많은 부를 창출하는 것도 임계점 돌파 이후에 생기는 관성의 힘 덕분입니다. 둘째, 세로토닌과 도파민이 추진력을 만듭니다. 등산하는 사람에게 산 정상이 얼마 남지 않은 구부능선은 어떤 의미일까요? 구부능선에 도착한 사람이 하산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세로토닌과 도파민은 목표의 구십 퍼센트 수준에서 최고조에 이릅니다. 여러분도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았을 때는 느껴지지 않던 설렘과 흥분이 막상 그 일에 착수하고 진행되는 걸 보면서 느낀 경험이 있을 겁니다.
뭔가 해내고 있다는 흥분, 도파민과 행복, 세로토닌은 막판 스퍼트로 더욱 속도감 있게 나를 밀어붙이는 힘이 되죠. 육십육 일만 버티고 나면 막강한 지원군인 세로토닌과 도파민이 마구 샘솟는 구간을 만나게 되실 겁니다. 셋째, 긍정의 도미노 현상이 일어납니다. 좋은 습관 하나가 또 다른 좋은 습관 열 개, 백 개도 불러오게 되죠. 일생에서 첫 책을 내는 것까지는 매우 힘들지만 두 번째, 세 번째 책은 쉽게 냅니다. 일생에서 서른 권이 넘는 책을 출간한 분들은 모두 이 처음 책 쓰기 성공으로 인한 도미노 현상을 경험했을 겁니다. 매일 딱 삼십 분씩 유산소 운동을 하면 정크푸드나 야식처럼 몸에 안 좋은 걸 먹는 게 꺼려집니다. 물을 자주 마시고 몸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게 되고 그러다 보면 오랫동안 괴롭혔던 불면증까지 해결되게 되죠. 하루 딱 삼십 분의 운동이 다음 도미노들을 넘어뜨리는 겁니다. 육십육 일만 억지로라도 운동화를 신고 나가면 그 다음부터는 몸이 먼저 나가고 있을 겁니다. 운동을 안 하는 게 더 괴롭고 못 견디겠다 말하는 분들은 모두 이 구간을 진작에 지나온 거죠. 여러분, 이 영상을 만드는 지금으로부터 육십육 일 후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이 됩니다. 원하는 행동을 습관화에 성공시키면서 새해를 시작하면 이천이십사 년은 얼마나 자신감 있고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을까요? 자, 오늘 저녁부터입니다. 오늘 밤 가장 좋아하는 향기로 샤워를 하고 식탁 위에 아무것도 없도록 싹 치우고 종이와 플러스펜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적을 겁니다. 내일부터 시작할 육십육 일 프로젝트. 딱 세 개만 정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일 번, 하루 십오 분 운동. 이 번, 주 일 회 유튜브 주제 정하고 스크립트 작성. 삼 번, 하루 삼십 분 책 읽고 아이디어 기록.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세 개만 육십육 일 동안 꾸준히 하면 인생의 기세 전환이 시작됩니다. 하루 십오 분 운동이 그날의 기분을 좋아지게 만들어 그 하루의 다른 업무들도 술술 풀리게 하고 십오 분이 삼십 분, 한 시간으로 저절로 늘어나며 매력적인 몸매의 소유자가 될 겁니다. 그럼 자신감 있게 사람들을 만나고 리더십을 발휘하게 되죠. 주 일 회 스크립트 작성만 미리 해두어도 지난 몇 년간 생각에만 담아두었던 여러분의 유튜브 채널이 이천이십사 년엔 탄생할 거고 그걸 통해 많은 사람들과 기회들을 만나실 겁니다. 하루 삼십 분만 책을 읽으면 내가 앞으로 가게 될 방향이 뚜렷해지며 무엇보다 육십육 일 이후엔 저절로 독서광이 되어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 되겠죠. 자, 이제 각자 육십육 일의 프로젝트를 적어보는 시간을 드릴게요. 저는요, 다가올 이천이십사 년을 제 인생 최고의 터닝포인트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저 혼자 말고 여러분들과 꼭 함께 하고 싶습니다.